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Merry Christmas. 여러분 Merry Christmas. 오늘은 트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왜냐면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돌아와요. 그럼 한번 트리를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여기에 예쁜 조명도 있고 트리가 있고 이렇게 여기 산타 아버지가 여기에 선물을 주신대요. 됐다. 또 이제 벌을 심어봐요. 여러분 여기에 예쁜 볼도 있어요. 한번 이들 덜어볼게요. 여기에 시도 Merry Christmas. 여러분도 Merry Christmas 잘 지내요. 여기에 이렇게 볼을 하나씩 줄 거예요. 이게 잘 안 떨어져요, 여러분. 좀 도와주세요. 네, 반짝반짝 예쁘죠, 여러분. 여기에다 벌도 뒤에다 널어볼게요. 반짝 이들 겨울안도에 나오는 눈이에요. 겨울엔 눈이 와요.
아니, 어떤 계절이 가장 좋아요?
음, 겨울. 눈 오는 날에 산타 할아버지 만날 수 있으니까요. 산타 할아버지 만나고 싶어요, 빨리. 털방울. Merry Christmas. 여러분도 트리 뜸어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지금 저다 털방울 덜 어려워요. 여러분, 여러분도 이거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거예요.
뭐 좀 안 솔방울은 부끄러움 많이 타서 숨고 싶대.
여러분, 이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걸 여기에다.
어, 선물이 무거울 수도 있으니까
선물이 무더워요?
이렇게 안에다가 다리.
다 반짝이, 다 반짝이에요. 다 반짝여서 너무 예뻐요. 여러분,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여러분, 예쁜 메리 크리스마스! 예쁘도 멋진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예쁜 트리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예쁜 트리 어디에서 만나요? 이런 어디에서 봐도 이런 없어요. 너무 예쁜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